안녕하세요. 생명과학의 리얼 멘토 현원석입니다. 네, 이천이십육 학년도 구월 모의평가 생명과학 원의 총평과 해설 강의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에 막바지죠. 네, 이제 수능을 보기 전에 이제 마지막 평가원에서 내는 문제가 구월 모의평가인데, 그만큼 여러분들이 수능에 대한 긴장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었을 것 같아요. 이제 사 교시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어, 이제 수고한 여러분들에게 정말 박수를 보내주고 싶고, 우리 끝까지 가야 됩니다. 그쵸? 이제 수능 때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약 이 칠십여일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소중하게 쓰느냐에 따라서 수능 성적은 분명히 달라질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유월, 구월 모의평가 잘 분석해서 수능 준비 잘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쌤이랑 지금부터 총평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쌤은 항상 총평을 할 때 한 줄 난이도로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 이번 유월 모의평가 좀 어려웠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번 구월 모의평가의 난이도를 한 줄로 표현을 해보자면 유월 모의평가의 난이도를 벗어나지 않았다. 크게 달라진 점이 없다라는 것이죠. 보통은 유월 어려, 쉽고 구월이 어려워지고 그 다음에 수능 때 더 어려지고 이러한 패턴을 유지했다면, 이번에 유월에 확 어렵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구월은 조금 비슷하게, 그러니까 이제 수능은 이 지금의 기조를 유지하면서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어, 그러한 신유형이 나온다거나 그래서 체감 난이도를 살짝 올릴 수 있다라는 거 예상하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이번 생명과학원 어떠한 문제들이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어, 유월이랑 문제 구성은 똑같아요. 어, 일 단원 두 문제, 이 단원 두 문제, 삼 단원 거의 일곱 문제, 사 단원 항상 여섯 문제 나오죠? 오 단원 세 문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제 일, 이 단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 뭐 크게 달라진 게 없기 때문에 쌤이 얘기해 줄 건 없지만, 삼 단원 같은 거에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꼭 보셔야 될 문제가 어떤 문제였어요? 네, 흥분 전도와 전달에 관련된 문제. 어, 이게 신유형이란 말이에요. 이제까지 보지 못했었던 나트륨 이온하고 칼륨 이온의 막투과도를 가지고서는 문제를, 어, 출제를 했기 때문에 어, 이거는 수능에서 충분히 응용돼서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수-, 익-, 어, 숙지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익숙해지려고 관련 문제들을 풀어보셔야 돼요. 알겠죠? 어, 그 다음에 이 지금 문제를 틀렸다면 오답노트 반드시 쓰셔야겠죠. 네. 자, 그리고, 어, 이제 유전 파트로 가게 되면 여섯 문제 나왔는데, 어, 전통적인 문제들이 조금 시간이 걸리게끔 나왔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뭐 새로운 유형이다 할 만한 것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떠한 것을 연습해 나가야 되는 거죠? 시간 줄이기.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쌤이 추천하는 방법은 뭐였어요?
여러분들이 약한 부분, 뭐 가계도 분석이 약하다, 또는 다인자 분석이 약하다, 돌연변이가 약하다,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문제에서 두 문제씩은 꼭 풀어나가세요. 그럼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문제씩만 풀어나간다라고 해도 최소 오십 문제 이상은 풀고 수능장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여기에 자기의 그 어 두려움 이런 것들을 해소하고 들어가야지 긴장하지 않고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어 여기 유전 파트도 다시 한번 꼭 풀어봐야 된다라는 거. 자, 그다음에 이제 오 단원에 있는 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방형구법도 좀 시간을 빠르게 풀 수 있게끔 제일 마지막에 이십 번에 위치해 있었지만 어, 좀 빠르게 풀 수 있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충분히 무리 없이 풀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구월 모의평가 시점에서 일, 이, 오 단원에서 문제를 틀렸다. 그러면 아직 자기는 개념이 확실히 안 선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그 개념이 아직 안 선 친구들은 빠르게 어 이제 우리 인터넷 강의 강남 강남 인강에 있는 그 강의들을 통해 가지고 개념 강의를 좀 빠른 배속으로 해서 빠르게 정리를 하고, 이제부터는 기출문제의 오답 풀이, 그 다음에 이제 어 연계 교재라든지 그 다음에 어 모의고사라든지 이런 것들의 문제들을 쭉 풀어 나가는 시간으로 잡고 수능 때까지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쌤이랑 이제 일 번 문제부터 바로 문제 풀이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어, 이제 풀이 들어가기 전에 쌤이 강의 하나 소개만 하고 갈게요. 자, 이제 유월, 구월 모의평가 분석하는 거 정말 중요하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우리 강남 인강에서 쌤이 직접 유월, 구월 모의평가를 분석해가지고 어, 이거하고 비슷한 문제가 무엇이 있었다, 어, 이런 것들을 한번 꼭 풀어봐야 된다라는 것까지 안내해주는 강의가 어, 이제 구월에 오픈이 되니까요. 어, 그 강의를 들으시고 수능 준비를 위한 필수 체크 꼭 해 나가시기 바랍니다.